안녕하세요. 바비와 TV입니다.
건담 TV입니다.
저희가 바비 인형과 건담을 소개할 건데요.
오늘은
일단
한 1편에서 5편까지 있을 것 같아요. 아마도.
바비 인형이 뜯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좀 많이 걸려요.
그러면 이제 시작할게요.
얘네들은요, 미미 인형이고요. 어제 구입한 건데요. 네, 어제 구입한 거는 벌써 소개를 할게요. 네, 오늘은 바비 인형을 소개할 거예요. 얘 얼굴 좀 보여주게 해주세요. 네, 얘 얼굴은 얘는 진짜 완벽한 바비 인형이에요. 네, 이렇게 세 개가 있었어요. 근데 저는 이걸 사고 싶었는데 얘네 이게 매진됐고 이것도 매진돼서 어쩔 수 없이 이거 샀는데 이것도 꽤 이뻐요. 목걸이도 있고. 네, 뜯어보도록.
자, 그러면 뜯도록 할게요.
근데 이게 얘요. 다 뜯고 올게요. 네.
자, 이제 바비를 다 뜯었고요. 그 다음에 바비에 들어있는 가방이 있습니다.
반대로요. 온다.
죄송합니다. 이제 가방이 있고요.
네, 지금 돌직한.
이게 정품 바비고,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이시는 바비 두 개가
얘네는 바비가 아닌 미미예요. 근데 이거.
미미입니다. 자, 잠깐만요. 일단
네, 일단 얘네들은요, 8,900원으로 샀거든요. 옷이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은데, 이런 얘네들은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것들이에요. 근데 옷이 조금 아쉬워요.
바비는요?
어? 죄송해요. 지금 강아지가 있어서. 잠시만요.
자, 바비가 다 뜯겼고요.
일단은 얘네 가방도 이쁜 것 같고 네, 괜찮은 것 같아요. 얘네
그 다음에 바비 이거 신발 신길 수 있나요?
당연하죠.
그러면 이거 신발 좀 신겨주실래요?
네, 이런 걸 집에도 바비 두 개.
잠깐만요.
나 주면 안 돼?
자, 그러면 다 됐고요.
잠시만. 네.
신발도 신겼습니다.
근데 이거보다는요, 훨씬 더 이게 더 이쁜 것 같지만, 전 얘네들을 다 같이 쓰도록 할게요. 나 정품 바비 주면 안 돼.
자, 그럼
그럼 이 바비는 소개가 끝났고요, 일단.
이제 옷을 소개할게요.
네, 일단 바비를 가져왔어요. 네, 이거 어때? 이거.
이거 바비의 옷인데요. 옷이 잘 돼 있긴 잘 돼 있어요.
네, 이거 슈트. 네, 이거 테이프로 붙여져 있는데 좀 이거 가디건. 난 개인적으로 되게 이쁜 것 같네요.
그 다음에
좀 뜯어주. 잠시만요.
이게 그렇게 안 좋은 재질은 아니어서 옷은 찢어지고 하지 않아요.
네, 제가 수제 만든 이 옷걸이에다가 걸어보도록 할게요. 괜찮네요. 괜찮지 않아?
자, 그러면 여기 가방.
가방은 진짜 제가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. 이게 제가 이거 갖고 싶었던 거거든요.
미치겠다, 저 강아지.
강아지가 조금 불쌍해요. 자, 그러면 신겨볼게요.
네, 이거 신겨볼게요.
전 왼쪽 바닥.
같이 놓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.
자, 그럼 제가 먼저 넣겠습니다. 이거 미미 거 아닙니까?
그래, 잠시만. 저기요, 이렇게
됐다. 자, 하나 신겼고요.
됐고요. 네, 한 개 또,
자, 그러면 이제 건담 한번 소개, 건담 소개는 2부 때 하도록 할게요.
내 거 아직 덜 소개했는데.
알겠죠? 집에 강아지가 있어서 좀 그런데 뭐 괜찮아요.
네, 이렇게 생겼어요. 근데요, 저 아직 바비가 많이 남았는데 어떡하죠?
자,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이제 안녕히 계세요.